설백이를 맨 처음 보자마자 든 생각은 얘 날다람쥐 같다. <laughs> 허리도 한 줌에다가 팔도 한 줌에다가 막 조그마고 이제 와, 너 진짜 말랐다고.
휴가는 잘 먹고 오셨나요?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무려 이박 삼일 동안 제주도 여행을 다녀온 임나은이라고 합니다. 박수. 와, 근데 이걸 내가 다녀오게 될 줄 몰랐어. 처음에 설백이랑 이제 만난다 어떤다 얘기할 때 솔직히 그냥 뭐 밥 한 끼겠지 하고 하다가 어느 날 내가 갑자기 여행이 너무 가고 싶은 거야. 그래서 갑자기 여행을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설백이랑 진짜 갑자기 일정을 잡고 갔다 왔어요. 숙소를 급하게 알아봐서 급하게 잡고, 렌터카 급하게 알아봐서 급하게 잡고, 하루에 일곱 시간씩 통화하면서 일정 급하게 잡고, 일단 저희가 처음에 가면서 전 엄마가 갈 때 태워주셨거든요. 왜냐면은 여행 보내는 거 불안하다고 태워주셨는데 엄마가 다 들러와서 날 보자마자 하는 말이 어머, 너는 어떻게 화장하니까 더 못생겼니? 머리는 노래가지고 양아치가 내 살 더 쪘어? 이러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엄마가 딸내미를 오랜만에 보자마자 하는 소리가 살찌고 양아치 같고 화장하니까 더 못생겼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둘이 웃어가지고 가다가 엄마가 운전하시면서 가더니 나한테 이러시는 거야. 웬일로 너가 인천공항을 가니? 이러면서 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인천공항? 엄마, 우리 김포공항인데? 어? 어머, 너 인천 아니야? 인천공항 가는 거 아니었어? 이러는 거야. 그래서 진짜 웃긴 게 인천공항을 가다가 엄마가 차를 꺾었어요. <laughs> 심지어 개웃긴 게 뭔지 알아? 인천공항 거의 다 왔었어 그때가. 거기서 급하게 꺾은 거야 이제. 그것 때문에 좀 지각을 했어요 제가. 내려서 이제 엄마 차에서 캐리어를 꺼내고 들고, 아 이때부터 갑자기 심장이 조여있는 거야. 아 어떡하지? 나 이제 실제로 만난다? 어떡하지? 말하면서 그러고 있었어. 제가 공항 일 층에 기둥 뒤에 숨은 다음에 전화를 걸었어. 하고 심호흡하면서 뒤를 돌았더니 저 멀리서 흰머리 여자애가 캐리어를 끌고 전화를 통화하면서 오고 있는 거예요. 와, 근데 얘가 너무 마른 거야. 딱 만나자마자 그냥 되게 앙증맞아. 애가 되게 조그맣고 마르고 앙증맞고, 우리가 첫인상 평가를 내렸는데 설백이를 맨 처음 보자마자 든 생각은 얘 날다람쥐 같다. <laughs> 애가 되게 올망졸망하고 조그맣게 생겼으니까 그냥 날다람쥐 같다고. 보자마자 애가 너무 조그만 거예요. 막 허리도 한 줌에다가 팔도 한 줌에다가 막 조그마고 이제 와, 너 진짜 말랐다고. 드디어 저희가 비행기를 타러 갔습니다. 우리가 일찍 와가지고 우리 원래 기존 자리 말고 더 넓은 자리를 주셨대. 근데 그 자리가 비상구 자리였던 거예요. 저희가 이 자리에 탔어요, 님들. 완전 신기하지 않아? 맞아. 그리고 웃겼던 거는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제 막 우리끼리 브이로그 찍겠다고 우리 영상을 딱 틀었어. 튼 다음에 자 이제 너희가 어쩌고 저쩌고 어디 가고 있죠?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고 있는데 승무원님 들어올 때마다 지나갈 때마다 우리 둘이 갑자기 합. <laughs> 아 너무 창피한 거야 이거 얘기하는데.
수근수근 저기 유튜버들 탔나봐요. 수근수근 유튜브.
그러지 마. <laughs> 핸드폰으로 브이로그를 찍으면서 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날 잠을 못 자고 출발했어요. 짐 싸느라 잠을 못 자고 출발해서 가면서 이제 자고 있었거든. 좀 기대가지고 기대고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자다가 옆에 있는 설백이가 펑 하더니 앞으로 튀어나가는 거야. 갑자기 앞으로 펑 튀어나가길래 뭐야 봤더니 승무원님께서 기내에 그거 끌고 가다가 설백이 자리를 퍽 친 거예요. 근데 히히 설백 발사. <laughs> 아니 그래서 승무원님이 어머 죄송해요 어떡해 이러는 거야. 설백이가 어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날씨가 갔을 때는 엄청 좋았어요. 와, 구경하는데 무슨 제주도에는 있는 나무란 나무마다 다 이런 나무인 거야. 어, 이거 보고 너무 신기해가지고 구경하다가 뒤에 돌아보니까 유리가 있는 거야. 그래서 그 유리를 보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빠밤. 왼쪽이 설백이고 오른쪽이 저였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제가 옷에 맨투맨을 입고 있는데 제가 원래는 테니스 스커트에 위에 가디건을 입고 있었는데 이때 바람이, 날씨는 너무 좋은데 바람이 너무 세게 부는 거예요. 그래서 내 테니스 스커트가 안에 속바지를 입었지만 발라발라발라발라발라 휘 푸릉 빵빵빵 부릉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 이거 안 되겠다고. 이거 내가 신경 쓰이는 것도 신경 쓰이는 건데 본의 아니게 내 앞과 뒤에 있는 사람을 바람 불면 내 엉덩이 보는 거 아니냐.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챙겨온 반바지와 맨투맨으로 그냥 갈아입었어요. 네.
와, 저게 살찐 거구나. 난 나가 뒤져야겠다.
저는 근데 아 아니다. 이거 뭔가 해명하면 할수록 나 너무 슬퍼지는 것 같아. 제가 살쪘다는 거에 대해서 해명하고 있는 거니까. 뭐가 살쪄? <laughs> 그 다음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해서 번호판을 가렸는데 저희가 빌린 렌터카였습니다. 미쳤음. 테슬라 뭐 전기차 그 빌렸는데 저희가 이거를 탔습니다. 탔더니 어! 이렇게 생겼어. 아니 자동차 안에 아이패드가 있어요. 대박이지 않아? 저희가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어디로 갔냐면은 제주도에서 맛볼 수 있는 맛집들 중에 땅콩소바인데 위에 고등어회가 올려져 있는 우리입니다. <laughs> 아, 사진 순서가 잘못됐는데 아무튼 이거 <laughs> 그 음식점 가가지고 사진을 찍었는데 어, 내가 말한 음식은 무엇이냐? 아 이것도 음식 아닌데 아무튼 그, 그 <laughs> 가게 분위기가 이뻤다는 뜻. <laughs> 아니야 이것도 음식 아니라고. 그래서 제가 먹었던 음식을 와, 와 너무 맛있겠다. 다시 아 다시 먹고 싶다. 진짜 맛있었어요.
그래서 누가 임나은이고 누가 설백이죠?
요 탱글탱글한 게 설백이고요. 요 밑에 꾸리꾸리하게 생긴 게 임나은. 이 고등어회 밑에 땅콩 소스가 뿌려져 있는데 와 이거 섞어 먹으니까 너무 부드러운 거예요. 너무 부드러운데 이 위에 고등어 회를 한 점 올려서 같이 먹자마자 미미 와 진짜 너무 맛있었어. 제주도에서만 판다는 스타벅스 메뉴를 먹으러 스타벅스를 갔어요. 이건 쑥라떼가 아니고 무슨 아 까만크림 맞아요. 까만크림 까만크림인데 이거를 시켰고 저는 뭐 시켰냐, 역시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 근데 이게 사정이 있는 게 밥 먹고 나서 나도 원래 특별 메뉴를 시켜 먹고 싶었어. 특별 메뉴 시켜 먹고 싶었는데 막상 뭔가 밥 먹고 나서 음료를 먹으러 가니까 입이 뭔가 텁텁하면서도 시원한 걸 먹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아 나는 그냥 아메리카노 마셔야겠다 이러고 난 아이스로 아이스 아메리카노. <laughs> 맞아, 시큰한 아가 짱이지. 맞아, 맞아. 이걸 마시면서 차로 이동했습니다. 차로 이동해 도착한 곳은 샌잇이라는 곳에 갔었습니다. 여기가 뭐였냐면은 살아있는 해양생물들 갖다가 생생한 채로 밀가루 반죽 묻혀다가 철판에 눌러서 굽는 곳이었어요. 카페 갔다가 또 먹으러 갔냐고? 아이 그니까 우리 <laughs> 처음에 원래 밥을 먹고 공항 근처에 용두암을 가려고 했어요. 구경하러. 근데 시간이 너무 애매한 거야. 왜냐면은 거기 숙소가 바베큐 구이를 여덟 시부터 열 시밖에 이용을 못해요. 적어도 장 보고 고기 사고 바베큐 세팅을 하려면은 여섯 시부터는 장을 봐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애매한 거야. 그래서 그냥 여기로 갔어. 여기서 무엇을 팔았냐면은 이것을 팔았습니다. 대박이지 않아요? 새우예요. 가까이 보면은 눈이 터져 있어요. 자 이제
방금 전까지 살아있던 새우일은 산채로 눈이 터질 때까지 와플 기계.
아 근데 저희가 영상 유튜브에 올리면은 그거 그때 보시면 알겠지만 너무 잔인했던 게 뭐냐면은 그 철판에 눌러가지고 익는 소리가 뭐냐면은 야 이 소리가 나는 거야. 아니 그래서 무서워가지고 야야야야야 설백아, 야 이거 소리가 좀 무섭다. <laughs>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이거. 여러분들 제주도 가면은 이거 꼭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근데 또 여기서 웃겼던 게 저희가 가게가 되게 조그맸어요. 협소했는데 우리가 거기서 브이로그 찍겠다고 영상 찍고 있으니까 만들어주신 아주머니께서 우리를 보더니 어머 두 분 스타일이 너무 좋아요. 음, 예쁘다 이러는 거야. <laughs> 우리 유튜버인 줄 알고. <laughs> 저희가 예약한 숙소는 여기 바로 view가 보이는 숙소였고요. 아 근데 좋았어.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방문 열고 나가면은 바로 바다가 보이고 바로 비키니 입었냐고? 수영복을 챙겨가긴 했어요. 수영복을 챙겨가긴 했는데 못 입었습니다. 못 입은 이유에 관해서는 응, 어 그래, 응. 우리 <laughs> 서로서로 날씬 피곤 둘째치고 첫날에 그렇게 bulk up하고 비키니를 입기가 <laughs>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공항에서 입었다는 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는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입고 갔었어요. 공항에 이렇게 입고 갔다가 치마가 너무 들리는 거야, 바람으로. 그래가지고 갈아입었다 한 그 의상이 이 <laughs> 의상입니다.
이제 살쪘다 얘기하면 개같이 날아가.
여러분들 근데 살찐 게 이게 아휴 이게 아, 말로 이럴, 이럴 수가 없네. 아 진짜 쪘는데 이걸 설명하는 게 너무 비참해가지고 하고 싶지가 않아. <laughs> 가방 우리 내리자마자 숙소 도착하자마자 둘 다 바로 캐리어 개같이 열었음. <laughs> 지금 여러분 정확히 삼 일 동안 캐리어가 이 자리에 그대로 있었어요. 삼 일 내내 이 캐리어들은 위치를 옮기지 않고 이 자리에 그대로 계속 있었어. <laughs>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바베큐 장을 보고 나서 바베큐를 어떻게 먹었냐? 그것은 바로 어디였냐? 짠! 우리가 바베큐 구이를 해먹을 수 있는 곳이었고 저, 저기 바다였어요. 저기 벌레는 엄청 많았어. 근데 아니 운치가 너무 좋은 거야. 맞아. 그리고 이거 인스타 올렸는데 이때 또 웃긴 게 뭐였냐면은 제가 인스타 스토리를 올려본 적이 거의 없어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올리는데 설백이가 스토리를 올렸는데 내가 그거에 답장하고 싶어가지고 스토리 추가하기 누른 다음에 확대해서 거기다가 열심히 타이핑해가지고 올렸어. 그랬더니 아니 나는 확대를 잠깐 하면은 그때만 잠깐 확대되고 다시 줄어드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laughs> 인스타 스토리에 그 확대된 부분만 올라가는 거야. <laughs> 나한테 너 인스타 스토리 뭐냐고. <laughs> 어 저희가 이때 또 근데 뭐가 있었냐면 고기 세팅을 다 하고 시간이 너무 촉박한 거예요. 왜냐면은 장을 다 봐고 도착하니까 아홉 시였어. 바베큐는 열 시까지인데. 그래서 그 집 숙소 내에서는 고기 굽는 게 금지였단 말이에요. 냄새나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럼 한 시간 동안 급하게 고기랑 이런 거 익힐 것만 굽자. 나머지는 들어가서 먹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이러고 나서 숙소에 세팅한 것도 있다 사진. 아 근데 우리 아직도 하루야? 잠깐만. 아직도 일 일차라고? 아 근데 이제 곧 일 일차가 끝나요. 와, 숙소에 고기 가지고 들어올 때였습니다. 우리가 이 상태로 이제 먹기 시작했는데 먹기 시작한 시간이 아마 열한 시인가 그럴 거예요. 열한 시 반인가. 열한 시쯤에 수다를 떨면서 먹기 시작했는데 술 세 병을 다 비우고 둘 다 술 취해가지고 바로 기절했을 시간이 아마 네 시. 관광지를 좀 가고 사진 좀 찍고 알차게 보내보자 이런 샤랄라한 롱 원피스 가디건 입었습니다. 외국인분이 비키니를 입고 춤을 추고 있는 거야. 야 우리 어떡하냐? 우리 이대로 부산까지 가겠는데? <laughs> 우리 이대로 떠내려가는 거 아니냐?